안녕하세요, 쏭박입니다. 자, 드디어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되게 따뜻해지고 어, 한낮에는 여름과 같은 느낌이 날 정도예요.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다시 꺼내 놓으시고 자전거를 또 새로 기변이나 새로 입문하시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가민 와후와 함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속도계죠. 이 브라이튼사에서 출시한 신형 속도계 브라이튼 라이더 사육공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브라이튼 사육공은 브라이튼 사이공의 후속이에요. 지금 매장에 브라이튼 사이공 샘플이 없어가지고 외형이 똑같은 브라이튼 삼이공을 샘플로 들고 와봤습니다. 전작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기능이 추가되고 완전 풀 체인지가 됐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브라이튼 에스 오백의 주요 기능 대부분을 가지고도 가격은 놀랍게도 십팔만 원이라는 가격에 출시되었습니다. 단지 흑백이고 터치가 안 된다는 점이 브라이튼 에스 오백과 차이점인 것 같아요. 오히려 터치나 칼라 디스플레이를 선호하지 않으신 분들, 흑백이 시인성이 좋은 디스플레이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올해는 이 브라이튼 라이더 사육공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브라이튼 사육공 본체, C타입 충전 케이블, 설명서, 핸들바에 거치시킬 수 있는 어댑터와 고무줄, 그 다음에 이탈 방지끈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제품의 크기는 폭 오십삼 점 팔 센티미터, 길이 칠십구 점 팔 센티미터, 두께는 십이 점 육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오십팔 그램의 아주 가벼운 속도계예요. 전작에 비해서 보면은 액정의 길이는 조금 더 늘어났고요. 폭이 대폭 넓어졌습니다. 그렇게 큰 차이점이 아닐지 모르지만 실제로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늘어났는데 상당히 커진 느낌입니다. 심지어 이 브라이튼 에스 오백보다 액정 크기가 더 커요. 그래서 큰 화면으로 속도계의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속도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공 전작과 비교하면은 우선 충전 포트가 뒤쪽에서, 기존엔 사이공은 이 뒤쪽에 있었어요. 하지만 그리고 오, 오 핀 타입입니다. 하지만 새롭게 출시된 브라이튼 사육공은 밑에 하단부에 있고 C타입이에요. 그래서 C타입 충전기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버-, 버튼을 보시면 기존 사이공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단부 두 개, 뒤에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불편했어요. 뒤쪽에 버튼 눌러야 되고 하단부에 버튼 눌러야 되니까 상당히 불편했는데 사육공 같은 경우는 옆면으로 버튼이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보면은 예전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틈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틈 사이에 비 올 때 또는 라이딩을 하다 보면 땀이 많이 흐르지 않습니까? 땀이 들어가서 이, 이 부분에서 좀 이물질이 끼고 냄새가 났는데, 이번 브라이튼 사육공 같은 경우는 방수 처리에 좀 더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보시면 틈이 없어요. 땀 같은 경우는 물로 가볍게 헹궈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속도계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왼쪽 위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줘요. 그러면 이제 브라이튼이 이렇게 켜집니다. 네, 이렇게 보면 브라이튼 화면이 굉장히 크고 심플하게 바뀌었어요. 좌측의 화살표 버튼은 메뉴를 아래 위로 커서를 이동시키는 버튼이고요. 오른쪽에 버튼들은 라이딩을 스타트 스탑하는 버튼, 그리고 오케이 버튼입니다. 처음 봤을 때 메뉴 진입을 하고 싶었는데 메뉴 진입을 어떻게 하는지 좀 몰랐거든요. 지금 보시면 밑에 하단부 버튼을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가민과 와우와 마찬가지로 브라이튼 어플이 있어요. 이 어플을 활용해서도 굉장히 많은 것들을 설정하고 정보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브라이튼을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요 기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추후에 기회가 된다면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어플을 활용한 브라이튼 사육공 사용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브라이튼 액티브라는 어플이 있어요. 이 액티브라는 어플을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제품을 켜줘요. 자, 그렇게 켜시면 처음에는 이런 아무런 정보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설정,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서 설정에 들어가셔서 장치를 추가시켜 줍니다. 검색 중이라 뜨죠? 라이더 사육공이 잡혔어요. 브라이튼 사육공을 잡아주고 연결시켜 줍니다. 등록하고요. 네, 기기장치 연결이 끝나셨다면 이렇게 업데이트 화면이 뜰 수도 있어요. 그럼 업데이트를 하신 다음에 넘어가 주세요. 저는 우선 패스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어플에서 어, 대부분 설정이 간편하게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기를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핸드폰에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은 화면 분할, 그리고 센서들의 연결, 그 다음에 이 연결된 센서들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경로 설정, 내비게이션 기능 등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화면 분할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속도계를 시작하시면 이렇게 최대 여덟 가지 팔 분할로 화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화면 페이지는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 화면 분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어플에서 자전거 세팅에 들어가줘요. 그리고 페이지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일에서 사 페이지까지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페이지를 사용하고 싶지 않다. 그럼 이렇게 꺼주면 돼요. 자, 먼저 첫 번째 페이지. 실제로 화면에서는 이 페이지죠. 첫 번째 페이지를 변경하고 싶다. 지금 팔 분할인데 뭐 칠 분할로 가고 싶다, 육 분할로 가고 싶다. 이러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화면이 바뀝니다. 상당히 빠릿빠릿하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놔뒀다면 속도, 거리, 운행시간, cadence 이런 정보가 있는데, 어, 나는 이제 증가 고도를 빼고 다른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증가 고도를 클릭해줘요. 이 증가 고도에는 오늘 날씨 온도를 알고 싶다. 그럼 온도를 해주면은 증가 고도 사이가 온도가 온도로 변했습니다. 심박계가 있으신 분들은 심박 데이터를 원한다. 그러면 이제 뭐 현재 파워 자리에 이런 식으로 뭐 심장 박동, 그럼 이제 심박수가 나오는 데이터로 변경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원래 어, 파워미터, 파워미터도 있으신 분들은 이제 파워, 현재 파워 이렇게 다양하게 정보를 바꾸실 수 있어요. 이 보면 이제 뭐 간단하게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디아이 투 변속기가 있으신 분들은 디아이 투 배터리 잔량, 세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앞기어, 뒷기어, 또 기어비까지 이렇게 다 화면에서 띄울 수 있어요. 이 여덟 개 페이지에서 다 표현을 못한다. 그러면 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총 네 번째 페이지까지 데이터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센서, 센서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 여기서 할 수도 있지만 어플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어플을 활용한 센서를, 센서 연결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자전거에 여러 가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어떤 센서, 센서가 있는지 한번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센서 추가를 눌러주고요. 자, 먼저 속도 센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부장님, 앞바퀴를 잠깐 빼서 굴려 주십시오.
예, 예.
자, 이렇게 센서가 탐지됐죠? 그러면 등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자전거에는 파워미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파워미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한번 타서 굴려줍니다. 파워미터 같은 경우는 포아이 파워미터가 달려있고, 이 포아이 파워미터 자체가 또 cadence 센서 역할까지 같이 하기 때문에 같이 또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센서에서 센서 추가, 파워미터를 추가시켜 주겠습니다. 사부장님, 자전거 탑승해서 페달을 굴려 주십시오.
예, 예.
네, 파워미터가 이렇게 활성화됩니다. 그러면 클릭하고 센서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화면에서 라이딩 시작을 눌러볼게요. 어떤 센서가 뜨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파워 데이터와 cadence 데이터가 동시에 뜨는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속도 데이터는 실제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속도 데이터는 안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라이튼에서 출시되는 후미등 레이더죠. 이런 가디아, 브라이튼 가디아가 있으신 분들은 역시 센서 추가를 눌러서 바이크 레이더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 브라이튼 레이더도 센서로 추가시켜 줍니다. 네, 이렇게 가디아를 추가시키면 오른쪽에 없던 화면이 떴죠. 여기는 뒤쪽에 오는 차량 등의 정보를 오른쪽에 라인에 띄워줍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한 라이딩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기까지 이제 화면 분할, 그 다음에 센서 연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어플을 활용한 가장 유용한 기능, 바로 내비게이션 기능과 경로 설정 기능과 climb 기능이죠. 이번 사육공에서는 상급 속도계에 적용됐던 클라임 챌린지라는 기능이 추가됐어요. 가민, 그 다음에 브라이튼 상급 모델에만 적용되어 있는 기, 기능들로 십만 원대 속도계인 사육공에도 이 클라임 챌린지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클라임 챌린지 기능은 오르막길을 시작했을 때 이제 저희가 그 끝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끝을, 끝이 없는, 끝을 모르고 가는 오르막길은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이 클라임 챌린지 기능을 이용하면 이 오르막길의 끝이 어딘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해서 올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끝이 있다는, 끝을 보고 간다는 그 목표감 하나로 조금 더 힘을 내서 갈 수 있는 그런 유용한 기능입니다. 이 클라임 챌린지 기능은 지정된 경로 설정을 하시면 그 오르막길 진입하는 순간 바로 클라임 챌린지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오토로 설정하면 바로 활성화되고 수동으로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클라임 챌린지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핸드폰에서 플러스를 눌러줘요. 그리고 내, 내 루트 기능이 있습니다. 내 루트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플러스 기능을 눌러줍니다. 여행 계획을 눌러줘요. 어, 보시면 이제 플러스 기능을 눌렀을 때 이렇게 루트를 짤 수도 있지만 지피엑스 파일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행 계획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 장소를 눌러줘요. 시작 장소는 지금 저희가 위치한 잔차나라로 할게요. 잔차나라 바로 뜹니다. 그 다음 목적지 동원 베네스트. 네, 이렇게 간단하게 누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또 다른 경로를 원한다? 한 번 더 또 눌러주면 돼요. 자, 보시면 이렇게 고도, 총거리 일 점 사 킬로미터, 획득 고도 사십사 미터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구름 마커를 눌러줍니다. 이름을 저장해 주고요. 저장.
네, 이걸 클릭하고 그러면 아까는 없던 이 오르막이라는 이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클라임 챌린지 기능이 활성화되는 구간이에요. 이 구간의 waypoint, 여기 이제 노란색과 파란색 waypoint가 있죠. 이거를 설정값을 이동시킬 수도 있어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어디서부터 오르막길을 설정할 것이냐 이렇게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도 할 수 있고요. 나는 이제 오르막 구간을 두 포인트로 나누고 싶다. 그럼 추, 이 구간을 쪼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오르막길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오른쪽 위에 디바이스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바로 브라이튼 사육공에 전송이 됐습니다. 메뉴를 눌러준 다음에 코스를 가져요. 루트 있죠? 아까 내가 지정한 루트 삼십칠 번 루트가 있어요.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줘요. 자, 그러면 이제 오르막 이, 이게 전체 경로입니다. 오르막을 포함한 총 경로예요. 이렇게 경로 시작 있고 오르막도 있어요. 오르막 눌러볼까요? 그러면 남은 오르막 정보가 이렇게 뜹니다. 오르막 정보가 이렇게 떠요. 경로 시작을 누르면 라이딩이 시작됩니다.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실제로 어떻게 또 작동되는지 한번 야외에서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많이 사용하는 기능, 내비게이션 기능이죠. 뭐 맵 다운로드 이런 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이제 핸드폰으로 내비게이션 기능을 바로 실행시킬 수가 있어요. 어디서 뭐 다른 데이터를 받아와서 그걸 또 깔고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아까 전에 마찬가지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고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이 내비게이션의 목적지, 목적지 해운대, 해운대를 클릭해 볼게요. 자, 해운대구 루트 계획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저희가 위치한 곳에서부터 해운대까지 자전거로 갈 수 있는 길이 떠요. 그리고 자전거 종류도 바꿀 수 있어요. 산악 자전거 누르면 산악 자전거 코스로 안내주고, 그 다음에 운전, 운전으로 갔을 때는 이렇게 간다. 하지만 저희는 자전거니까 로드 바이크. 자, 로드 바이크로 갔을 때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디바이스로 다운로드. 아주 간편하게 내비게이션 경로가 전송이 됩니다. 그 다음 라이딩 시작을 누르면 현재 지금 지피에스 신호가 없어서 그런데 지피에스 신호가 있는 곳으로 잠깐 나가보겠습니다. 네, 어, 지피에스 신호는 실내에서는 안 잡힙니다. 그래서 실외로 나와서 최대 일 분 정도 있으면 바로 잡힙니다. 자, 이렇게 이제 경로가 뜨죠.
내비게이션 그 설정하면 바로 이제 속도계로 그 정보가 넘어가면서 라이딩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여기 경로를 따라서 라이딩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이제 위에 유턴하기 뭐 이런 정보가 뜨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리는 삼십삼 점 오 킬로미터 이런 정보까지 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어, 가장 많이 보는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사육공의 핵심 기능, 바로 클라임 챌린지 기능을 테스트 해보러 아까 삼십칠 번 코스, 저장했던 코스죠. 거기로 출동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빠른 촬영을 위해서 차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가는 길에 레이더, 후방 레이더가 잘 작동되고 있는지 레이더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디아를 켜주고요. 가디아를 켜면 여기 속도계에 바로 이렇게 우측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 자, 보시면 어 이렇게 바로 뜨죠. 인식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불빛도 반짝반짝거리네요.
불빛도 반짝반짝거려요. 자, 차가 오는 걸 또 기다리겠습니다. 이 동네가 조용해서 차가 잘 안 옵니다. 자, 이제 차량이 접근하면은 가디아가 센서를 이렇게 오, 두 대, 두 대 잡았죠. 실제로 한 대, 두 대 지나갔고 바로, 바로 붙어서 옵니다. 차가 지금 많이 지나는데 차량이 지금 상당히 많이 잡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브라이튼 가디아를 보면 차량에 왔을 때 브라이튼 가디아에서 순간적으로 더 밝혀져요. 자, 보이시죠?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 밝혀짐을 통해서 뒤쪽에 오는 자전, 뒤쪽에 오는 자동차들한테도 지금 자전거가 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안전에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브라이튼 속도계입니다. 자, 그럼 저희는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가는 김에 아까 전에 내비게이션 기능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해운대로 저희가 경로 설정을 했고요. 해운대로 가는 기, 길을 이렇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속도는 오십오 킬로미터, 그 다음에 직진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 이런 정보까지 뜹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비게이션 기능과 climb 기능까지 추가되면서 브라이튼 사육공은 어, 어, 입문 속도계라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중급기 그 이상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보면 또 다른 기능이죠. 지금 라이딩하는 길을 조금 더 굵게 표현해 줍니다. 이게 여-, 옆에 이제 잔가지처럼 다른 길은 보이고 굴빵한 길이 이제 실제 길이죠. 이렇게 실제 길을 따라서 계속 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지금 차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안내한 건 로드 자전거 길을 안, 안내해 주고 있어요. 실제로 저, 저희 왼쪽에 보면은 자전거 길이 있습니다. 그 자전거 길을 따라서 이제 가는 길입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경로 재탐색 기능을 한번 활성화시켜 볼게요. 여기서 원래 좌측으로 빠져야 됐어요, 자전거 길. 하지만 저희는 직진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길을 놓쳤죠? 경로에서 벗어남, 경로 변경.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네, 이렇게 경로를 재탐색해 줍니다. 가장 빠른 경로로 이제 안내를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시인성 또한 좋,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흑백 디스플레이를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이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서른두 시간의 긴 러닝 타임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시인성이 흑백 디스플레이가 오히려 조, 조, 좋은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흑백 디스플레이를 선호하는 편인데, 물론 컬러 디스플레이의 터치 디스플레이면 간편한 측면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선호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브라이튼 사백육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제 삼십칠 번 코스 살짝 좀 앞에서 시작했는데요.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자전거 속도에 비슷하게 맞춰서 출, 출발합니다. 자, 지금 잠깐 신호대기 출발하겠습니다. 자, climb 시작. 자, 아까 전에 climb 설정한 그 코스에서 시작했는데 바로 climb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클라임 챌린지 기능이 활성화됐습니다. 오르막이 남은 미터, 팔백삼 미터, 칠백구십이 미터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를 보여줍니다. 지금 현재 남은 오르막 미터가 안 보이는 건 저희가 아까 고도 세팅을 안 했어요. 고도 세팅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고, 처음에 이제 세팅하시면 고도 세팅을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남은 지금 거리 칠백 미터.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몇 미터 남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클라임 챌린지 기능을 이용해서 보통 이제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오르막길을 올라갈 수 있어요. 보통 저희가 그 처음 대회나 아니면 이제 뭐 잘 모르는 길을 가게 되면 오르막길을 만났을 때 그 끝이 안 보인다면 이제 체력이 급격하게 소진됩니다. 그리고 그 체력뿐만 아니라 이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이 멘탈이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이 오르막, 그 오르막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된다면, 아, 이 좀 있으면 이제 어, 몇 미터 남았구나. 그 다, 그 다음에 이제 몇 미터 지점에서 대시를, 몇 미터 지점에서 어, 치고 나가면 되겠구나. 이런 게 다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대회에서 엄청나게 이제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까 그 지도를 저장했기 때문에 이런 내비게이션 정보도 같이 보여줘요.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정보도 함께 보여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르막길이 거의 끝나갑니다. 저희가 설정한 오르막이 이제 백구십사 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제 백 미터 정도 남았기 때문에 또 힘차게 페달링 해줍니다. 자, 보시면 이제 목적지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화이팅 해라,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이제 디스플레이에 이제 목적지 화면이 커지면서 구십오, 팔십팔 이런 식으로 라이더에게 힘을 더 북돋워 주는 그런 브라이튼의 속도계입니다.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아까 설정한 이제 동원베스트 일 차를 이제 저희는 진행합니다. 이렇게 클라임 챌린지에 대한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쓸만한 유용한 기능이죠. 보통 이런 클라임 챌린지 기능 같은 경우는 고가의 자전거에만, 자전거 속도계에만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항상 이제 최소 이십만 원 중후반, 삼십만 원대부터 시작되는 이런 기능이었는데, 십팔만 원 브라이튼 사육공에서 십팔만 원짜리 속도계인 브라이튼 사육공에서 이 클라임 챌린지 기능을 넣어줬다는 거는 정말 이제, 정말 이제 다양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브라이튼 속도계를 즐기고, 그 다음에 이 브라이튼 속도계를 활용해서 즐거운 라이딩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이 브라이튼사의 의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브라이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저희가 이제 다루지 못했던 기능, 스마트 트레이너와 이제 연계해서 하는 훈련하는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다양한 화면 분할, 그 그래픽도 있어요. 화면 분할하면서 이렇게 숫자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래픽도 보여주고, 이런 좀 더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통해 즐거움을 주는 이제 브라이튼 속도계입니다. 오늘 이렇게 브라이튼 사육공에 대해서 간단하게 주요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조금 더 많은 부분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어, 우선 일 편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가적으로 이 편을 만들 때 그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다뤄빈, 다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고생해주신 사부장님 그리고, 어, 쏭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